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두 손을 모읍니다. 우리의 간절한 울부짖음에 귀 기울여 주시고 상심의 마음을 위로해 주옵소서. 세월호 참사 희생자 가족들의 애타는 마음을 아시지요. 진실을 감추려던 자들이 물러났다고 기뻐하며 이제야 억울하게 죽어간 아이들의 피울음이 그치리라 기대했는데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습니다. 검찰의 특별조사단은 출범 기자회견에서 호언장담하던 그 의지와 약속은 어디로 간 건지 모르겠습니다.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는 얼마 남지 않은 활동 기간 동안 과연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얼마나 건져 올릴 수 있을지 기대하기 힘듭니다. 취임식에서 세월호 참사 희생자 가족들을 위로하며 진실 규명의 확신을 심어주었던 문 대통령은 점점 믿기 어려운 대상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지금 절망적입니다. 공소시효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무런 진전도 보이지 않고 국민동의청원은 아직까지 절반도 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렇게 쉽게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안개 속에서 절벽을 걷는 심정이지만 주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손길을 기다리겠습니다. 주님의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미래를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그저 성령의 인도 따라 더듬더듬 발걸음을 떼겠습니다. 주님, 누구보다 세월호 참사 희생자 가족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십시오. 청와대 앞에서 잠시 곡기를 끊고 진실 규명을 위한 간절한 기도에 동참하는 모든 분들을 지켜주시고 이 진실의 싸움에 주님의 전사로 세워주십시오. 우리에게 찬 평화를 내려주옵소서. 고통과 고난의 자리에 함께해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기도드립니다. 아멘.